안녕하세요. 한의학박사 김민혜입니다. 출산 후에 미역국 먹는 기간, 저는 길면 길수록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. 이 미역국 출산하고 난 뒤에 한 한 달 정도 드시고 나면 질려서 도저히 못 먹겠다, 어느 정도 먹어야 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. 저는 출산 이후에 미역국 되도록이면 이 출산 이후 한 3달까지는 하루에 한 끼는 꼭 미역국으로 이 식사를 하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미역의 효능이 물론 좋아서도 있죠. 이 미역은 여러 가지 다양한 효능들이 있어요. 특히 이 출산 이후에 머리가 잘 많이 빠지시는 분들, 그리고 배가 잘 안 들어가는 분들, 또 갑상선이 좀 안 좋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미역 자체의 효능 때문에라도 이 미역국을 오랫동안 드시라고 권해드리는데요. 하지만 이런 미역국의 효능을 제외하고도 이 출산 이후에 이 여성들은 생활 패턴들이 굉장히 불규칙하기가 쉽습니다. 조리원에서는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먹을 수도 있고 또 정해진 시간에 먹기도 하고요. 이 조리원에 있을 때는 세 끼를 다 챙겨 먹고도 부종도 잘 빠지고 컨디션도 좋았지만 집에 와서는 그렇지가 않거든요. 한 끼 챙겨 먹기도 쉽지 않은 것이 이 산모들의 현실입니다. 아기 먹는 시간에 맞춰서 또는 아기 자는 시간에 맞춰서 모든 생활이 이루어지다 보니 엄마의 식사 시간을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특히 이 미역국 끊어지자 동시에 대부분 아침 안 드세요. 아침 안 드시고 아침 겸 늦은 점심 이렇게 한 끼를 드시거나 또는 아예 식사를 안 하시고 빵이라든지 떡, 과일 이런 것들로 급하게 끼니를 때우시는 경우들이 많으십니다. 그러다가 저녁에 이제 누군가가 이제 육아를 좀 봐주는 이 시간이 남게 되면 그때 급하게 폭식을 한다거나 혹은 이 시켜 드신 음식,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는 이런 식사 패턴들이 반복되는 경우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 이 미역국 먹는 기간을 좀 길게 확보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, 국이라도 있으면 아침에 후루룩 밥이라도 덜 자극적이게 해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. 탄수화물의 섭취를 오전에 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한데요. 특히 밥을 이 아침이나 점심에 좀 드셔주셔야지 열량이 보충되면서 엄마들이 체력을 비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엄마들이 대부분은 아침을 굶으시고 또는 점심 때 이럴 때도 대부분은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저녁에 폭식을 하는 이런 이 생활 패턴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체력을 비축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그런데 미역국을 좀 길게 드시는 분들은 어쨌든 미역국에 밥 말아서 한 끼는 드실 수 있잖아요. 또 미역국 안에는 그냥 미역이랑 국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대부분은 소고기도 좀 쓰시고 또는 조개라든지 가자미 같은 거 이런 것들 넣어서 먹기 때문에 단백질을 보충하는데도 조금 더 용이하죠.
저희 병원에 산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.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게 물론 산후풍 증상, 손 아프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 부수적으로 제일 많이 이제 걱정하시는 게 머리 좀 안 빠지게 할 수 없겠느냐, 이 산후 탈모 때문에 굉장히 고민 많이 하세요. 왜냐하면 출산하고 한 6개월 정도는 정말 머리가 어마어마하게 빠지거든요. 그런데 이 출산 이후에 머리 빠지는 거, 이거는 어느 정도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임신 막달에 이미 모낭이 죽어 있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지 빠지기는 다 빠져요. 하지만 이게 보통은 출산하고 3개월 안쪽으로 머리가 다 다시 나야 되거든요. 미역에는 요오드나 칼슘, 단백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존재해 있습니다. 이 머리가 나려면 바로 이런 요오드, 칼슘, 단백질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한데 특히나 이 출산 이후에는 이런 것들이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. 그런데 미역에는 굉장히 흡수가 잘 된 형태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출산 이후에 3개월까지가 이 털이 나는 시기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모낭의 확보를 위해서라도 이 미역국을 최소한 3개월 정도는 먹어주시는 것이 좋다, 이렇게 제가 권해드리고 있어요. 출산 후에 대부분은 배가 쏙 들어가시던가요? 출산하고 나면 저도 아기 낳고 나면 아기가 쏙 빠졌으니까 배도 쏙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 배는 그대로 한참 동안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남편이 조리원에 처음 왔을 때 처음 보고는 이 산모들이 다 아기를 낳았는데도 만삭처럼 배가 불러 있으니까 조리원에 출산하기 전에 임신 중일 때도 조리원을 와 있느냐 이렇게 처음에는 물어볼 정도였어요. 임신 중에 이 10달 동안 서서히 자궁과 복벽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 출산을 했다고 해서 이 늘어난 자궁과 복벽이 순식간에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요. 이 자궁과 이 복벽이 늘어진 복벽이 천천히 이렇게 들어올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원활한 배변 상태거든요. 그런데 자연분만도 물론 이 복벽이 늘어나서 잘 안 들어오지만 제왕절개는 특히나 개복을 했잖아요. 더더욱 이 배 힘이 없기 때문에 복벽이 수축되고 자궁이 수축되는 시간이 굉장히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배변 활동이 얼마나 빠르고 좋으냐에 따라서 이 회복 속도가 달라지곤 하는데, 우리 출산하고 난 뒤에 첫 응가를 언제 하느냐, 이 대부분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. 첫 응가하는 게 정말 지옥문이 열린다 할 정도로 배변 활동이 쉽지 않습니다. 미역에는 식이섬유나 이 무기질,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장 운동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죠.
조리원에 있을 때 혹은 미역국 좀 많이 먹고 할 때에는 변이 숨풍숨풍 잘 나왔는데 미역국 끊고 나니까 다시 변비가 좀 많이 생기더라, 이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. 이 장 운동성을 좋아지게 하는 것이 자궁 수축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데요. 대체로 자궁 수축이 짧으면 2달, 긴 분들은 3달까지도 자궁 수축이 서서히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자궁 수축이 있는 기간 동안에는 미역국을 먹어주시면 훨씬 더 이 복벽에 이 원위치를 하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겠죠. 이외에도 산모들에게 이 미역국을 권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역에는 요오드와 칼슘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. 이 출산을 하고 난 뒤에 산모들이 굉장히 불안정한 게 바로 이 갑상선입니다. 특히 이 요오드가 출산 이후에 굉장히 많이 부족해지기 쉽기 때문에 출산하고 난 뒤에는 미역국 섭취를 권하는 것인데요. 미역 줄기에 이 요오드가 굉장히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미역을 국 형태로, 미역국 형태로 이 섭취를 하시면 이 요오드에 부족한 요오드를 섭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죠. 또 칼슘도 식물성 칼슘 흡수가 잘 되는 그 형태이기 때문에 출산을 하고 나면 뼈 밀도가 떨어지는 분들 계십니다. 특히나 수유하고 출혈이 많았기 때문에 뼈 밀도가 빨리 회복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때 미역국을 섭취하시면 뼈 밀도를 보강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이 미역국을 미역이랑 물만 넣고 끓이는 분들은 없잖아요. 미역국 안에는 소고기도 들어갈 수 있고 조개라든지 또는 가자미 같은 생선 같은 거 넣어 놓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특히 단백질을 함께 보충할 때 부드러운 단백질 보충에도 이 가장 좋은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미역은 정말 슈퍼푸드라고 할 만큼 특히 이 산모들에게는 좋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미역국 너무 질린다 해서 단칼에 끊어내지 마시고 3개월 정도까지는 하루에 한 끼는 꼭 미역국을 섭취한다라고 생각하고 미역국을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또 너무 해조류를 섭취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에 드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미역은 우리 산후 부종, 특히 이 혈관 기능을 굉장히 좋게 하기 때문에 출혈로 인한 이 찌꺼기들, 얼어 배출 이런 것들에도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. 미역국을 산후에는 3개월 정도 기간 동안은 드셔주신다라고 생각하시고 몸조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